뭐 여기도 별거 없네.
컨셉충에 얼굴충. 먹고 살기 힘들지?
원래
원래 저런 애가 아닌데 어찌 할까요, 박사님?
망주석에 깃든 망령을 퇴마해야지. 믿음이 막 폭발을 하는 거지. 결국 우리가 상대하는 건 뭐다?
건당 천만 원이어서 천박사라고 들었어요. 강도련은 어떻게 해요? 사람 아닌 것들.
뭐 쫓아내거나 뭐 적당히 타일러 가지고 뭐 대화를 하거나.
뭐야 너.
그만 있으면 우리 개천바닥 뜰 수 있는 거죠.
근데 하필 칠성검 칼제비가 나타난 거지.
원래 요런 놈들은 그냥 없앨 수가 없는 거야?